안녕하세요. 온수감공입니다. 삼월 십육일 검사 업데이트 용량이 작아서 업데이트구나 했는데 몇 가지는 쓸만한 업데이트가 있네요. 벨리아 다크로스가 자결의 봄나들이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인차 들어가 봤더니 진짜 여기 있네요. 이제는 콤보 연습하다가 특화 바꾸려고 들락날락하지 않아도 되니 갓 패치 인정합니다. 진작에 이렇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지만 지금이라도 이렇게 바뀌니 정말 좋네요. 그리고 또 하나의 갓 패치, 재배 울타리 열 칸짜리를 공짜로 주는 바로비스 회장님, 아니 제이님. 초반에는 공헌도가 잘 오르지만 나중에는 안 걸리기 때문에 십 공헌도면 엄청 크게 다가오네요. 안 하신 분이 있다면 지금 바로 리아나 검색해서 호다닥, 아니지 메다닥 달려갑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험치 이벤트와 아이템 획득 확률 오십 퍼센트. 이것 때문에 채널 보니 많은 분들이 보물작을 하시길래 저도 한번 달려가서 예전에 끝까지 못 먹은 오네트작 하러 가보겠습니다. 한 시간에 과연 천장템 얼마나 먹을지 기대가 되네요.
쭈빼기 쭈빼기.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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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No, God! No, God, please, no! No! No!
Nope. Nope. 가죠. 자네 거예요. 한 시간에 천장템 한 개 먹었으니 앞으로 예순 시간 정도 하면 되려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로 만든 영상이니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